I'm flying to the moon with you tonight. I'm flying back home with you tonight. And it's so far away, and it's so long, and it's so far away. I'm flying to the moon.
안녕하세요. 그냥 떠나자입니다. 인적이 많이 없고 한적한 힐링이 필요하신 분들에게 굉장히 매력적인 장소를 소개해드릴게요. 소개해드릴 곳은 용인 남쪽의 제일 높은 산, 시궁산입니다. 시궁산은 전체적으로 경사가 급하지만 정상부에 도착했을 때 전망은 감동을 줄 수 있는 곳이었습니다. 산행 코스는 여러 방법 중 묵리마트에서 출발하는 코스가 가장 짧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코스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볼까요? 출발은 묵리마트 건너편에서 출발하게 됩니다. 처음에 왼쪽 길을 선택하면 풀숲으로 들어가는 느낌을 받게 되는데 울창하니 멋있는 장소였습니다. 그리고 곧 임도가 나오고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곳이 있으니 잠깐의 숨 고르기를 하시고 출발하시면 되겠습니다. 중앙길로 다시 출발을 하시면 또다시 풀숲으로 들어가는 기분이 드실 겁니다. 그리고 처음부터 오르막으로 시작해서 능선까지는 내리막이 없으니 이 점 또한 참고하시고 로프길 경사가 좀 있으니 힘내서 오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능선부터는 산책하듯이 걷다 보면 시궁산 정상에 도착하게 됩니다. 시궁산의 높이는 오백십사 미터, 편도 거리는 일 점 사 킬로미터, 산행 시간은 한 시간 삼십 분, 난이도는 하입니다. 시궁산은 짧고 굵은 산행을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너무 좋은 산행 코스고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한데 전망도 보고 싶고 데크도 있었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에게는 최고의 선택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봄을 지나 여름으로 가고 있지만 밤과 새벽에는 기온차가 심하니 꼭 보온을 위한 제품을 한 번 더 확인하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는 방법은 자가이용과 대중교통이 있는데 자가이용자는 내비게이션에 묵리마트라고 치시고 주차장이 따로 마련되어 있지 않아 저는 묵리마트에 양해를 구하고 이용을 했네요. 대중교통은 버스 십일 다시 일 번, 이십이 번 버스를 타시고 묵삼리 자비정사역에 하차하셔서 이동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간략하게 가이드가 끝났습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 궁금하시면 위 링크를 타시고 시네마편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그냥떠나자 였습니다.